네, 안녕하세요. 따단홍쌤입니다. 자, 아이들과 만났을 때 인사놀이 이렇게도 시작하면서 나누어 봤어요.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선생님이 손 없다 라고 이야기하면 손을 뒤로 등 뒤로 샥 소리와 함께 숨겨주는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손 없다 샥. 다 숨겼나요? 다 숨겼어요? 좋아요. 이번에는 손 나와라 그러면 얍 소리와 함께 앞으로 짠 하고 펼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손 없다 샥, 손 나와라 얍! 열 손가락 다 펼쳤나요? 이건 뭐야? 자, 앞을 향해서 쫙 힘있게 펼친 다음에 선생님이 인사해요 라고 이야기하면 배꼽을 4번 두드리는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인사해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 배야. 그런 다음 머리가 배꼽까지 내려가면서 예쁘고 큰 소리로 인사 함께 나눠보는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네, 정말 정말 멋졌어요. 자, 아이들과 이렇게 손 없다 샥, 손 나와라 얍, 인사해요. 배꼽 4번 두드리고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인사 나눔으로 아이들과 인사놀이 하기 위해서 유도하기도 하고요. 이렇게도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인사놀이가 익숙해져 있으면 변형해서도 활용을 해보거든요. 예를 들자면 손 없다 샥 했어요. 늘 하던 대로 손 나와라 얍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콧구멍 나와라 얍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아이들이 처음엔 당황했다가 뭐지 뭐지 이렇게 하고 관심을 가져요. 그러면 선생님이 먼저 이렇게 재미있게 콧구멍 앞으로 내밀어 보는 거예요. 다시 손 없다 샥 해놓고 다른 신체 부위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엉덩이 나와라 얍 한다든지 머리 나와라 얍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신체 부위를 조금 변경해서 재미있게 조금 활용해 보면서 몸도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걸로 아이들과 함께 나눠볼 수도 있고요. 가끔 이렇게도 활용을 해봐요. 손 없다 샥 한 다음에 토끼 나와라 얍 해요. 그럼 아이들이 토끼? 토끼? 토끼는 어떻게 나오지? 토끼 모양 어떻게 만들어 볼까? 그러면 이렇게 거의 손을 놓고 토끼 귀 모양을 만들거든요. 그러면 토끼처럼 인사해 볼까? 이렇게도 나눔 해봐요. 그러면 아이들이 깡충깡충 이렇게 폴짝폴짝 뛰면서도 토끼처럼 인사 나눠보기도 하고요. 자, 이번엔 어떤 동물 나와보라고 할까? 그러면 호랑이요, 뱀이요, 나비요, 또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각종 동물들 이렇게 아이들이 이야기하겠지요.
그러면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럼 나비는 어떻게 움직여 볼까? 뱀은 어떻게 움직여 볼까? 호랑이는 어떻게 움직여 볼까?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요, 이렇게요 또 동작들을 이야기해요. 그러면 그 동작으로 호랑이 나와라 얍! 이렇게 하면서 호랑이의 몸짓 동작들을 이렇게 흉내내기 하면서 소리로도 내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 호랑이가 된 친구들은 어떻게 인사 나눔 할까요? 맞아요. 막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인사 나눔 하겠지요. 그래서 재미있게 동물 흉내 내면서 다양한 소리 아이들과 함께 동작과 함께 이렇게도 인사 나눔 할 수 있어요.